말씀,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가나 혼인잔치에 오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이석원 전도사님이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렘넌트들 안녕하세요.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해 볼게요. 렘넌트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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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집, 할아버지 집 잘 갔다 왔어요? 좋았어요? 렘넌트들? 안 좋았어요? 좋았어요? <laughs> 안 좋았어요? 어쨌든 할머니 집도 갔다 오고 할아버지 집도 갔다 오고 다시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온 모든 렘넌트들 너무너무 환영해요. 하나님께서 오늘은 어떤 말씀 주실까요? 하나님께서 오늘은 이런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예수님이 계시네? 예수님이 가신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렘넌트들. 결혼. 맞아요. 여기 결혼식장이에요. 결혼이 뭔지 아는 렘넌트 있어요? 우와, 결혼이 뭐예요? 뭐라고요? 아기 낳는 거요? 결혼. 아빠랑 엄마랑 결혼하는 거? 엄마 아빠 되는 거. 우와. 와, 예수님이 결혼식장에 가셨어요. 우와, 이렇게 많은 사람들 모여있는 결혼식장에 갔는데 예수님이 여기 왜 가셨을까요?
도대체 왜 가셨을까요? 맞아요. 그런데 결혼식장에 막 어려운 일들이 많이 많이 생겼어요. 이 어려운 일을 예수님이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알아볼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우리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가나 혼인잔치에 오신 이유. 렘넌트들 여기 보세요. 이게 뭐예요? 결혼이에요. 결혼은 뭘까요? 남자랑 여자랑 결혼식 왜 할까요? 아기 낳으려고. 와, 너무 앞서가는 렘넌트들. 이게 뭐예요, 렘넌트들? 맞아요. 약속하는 거예요. 어떤 약속을 할까요? 아빠랑 엄마가 나는 당신만 사랑할 거예요. 이렇게 약속하는 거예요. 나는 당신과 영원히 뭐 할 거예요? 함께 할 거예요. 이렇게 뭐 하는 거예요? 와, 맞아요. 약속하는 거예요. 이렇게 결혼을 하니까, 우와, 아빠랑 엄마가 결혼을 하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이런, 이게 뭔지 알아요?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아이들도 있네? 이걸 보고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가정. 가정이라 그래요. 렘넌트들, 예수님께서 오늘 이 결혼식장에 가신 거예요. 이 가정이 생기는 곳에 가셨는데 이상하게 엄마랑 아빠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좋아해서 결혼했는데 왜 집에 계속 계속 문제가 많이 생겨요. 왜 그럴까요? 집에 어려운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생겨요. 왜 그럴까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거를? 예수님이, 잘 보세요, 렘넌트들. 잘 보세요. 이것처럼 하나님과 결혼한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했어요. 잘 봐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만 사랑할 거야. 이렇게 약속했어요. 하나님이 나는 너만 진짜로 진짜로 사랑할 거야. 이게 누굴까요?
하나님이 엄마 아빠 땡. <laughs> 엄마 아빠도 맞을 수 있는데 하나님이 이번에는 나는 너랑 영원히 영원히 함께 할 거야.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한 사람이 있어요. 오! 맞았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이렇게 약속했어요. 우리 렘넌트들과 내가 너를 제일 사랑한단다. 하나님이 뭐 했어요? 약속했어요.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할 거란다. 하나님께서 뭐 하셨어요? 약속했어요. 그래서 렘넌트들, 와, 여기 있는 아담은 이렇게 살았어요. 여기 있는 아담은 이렇게 살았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의 사랑을 내 마음에 가득가득 채워주세요. 여기 있는 아담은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에 가득가득 찼어요? 안 찼어요? 가득가득 찼어요. 하나님과 함께 했어요? 안 했어요? 하나님과 함께 했어요. 나는 매일 하나님의 말씀 생각해야지. 하나님, 나는 하나님께 예배 드릴 거예요. 와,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사는 게 아담이었어요. 하나님은 그런 아담에게 드디어 사랑하는 여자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아담에게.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뭐가 생겼어요? 가정이 생긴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같이 살게 된 거예요. 렘넌트들, 하나님은 그러면 아담과 하와가 왜 같이 살게 만들었을까요? 왜 같이 살게 만들었을까요? 아담과 하와가? 뽀뽀하라고? <laughs> 왜 같이 살게 만들었을까요? 땡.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이렇게 살도록 만들었어요. 맞아요. 아담이 이랬어요. 와, 하와야, 오늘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 와, 나 오늘 하나님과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이 내 마음에 가득가득 차니까 너무너무 좋아. 이렇게 와, 하나님과 함께한 것을 서로서로에게 나눠주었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서로서로에게 나눠준 거예요. 이게 뭐예요, 렘넌트들?
아담과 하와가 같이 사는 하나님의 축복을 서로서로에게 나눠주는 이곳이 뭐냐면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가정. 이게 바로 가정이에요. 렘넌트들 엄마에게 집에 가서 하나님께 들은 말씀 엄마에게 나눠주길 바래요. 우리 어머님들은 하나님께 받은 축복 렘넌트들에게 나눠주길 바래요. 네, 그것이 바로 가정이에요. 그런데 큰일 났어요. 가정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어? 뱀 속에 들어간 사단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하와에게 거짓말을 한 거예요. 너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이거 따먹어봐. 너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니까 네가 최고가 될 수 있어. 그래서 하와가 그만 거짓말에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어버렸어요. 먹으면 <clears throat> 정녕 죽는다 그랬는데. 그런데 렘넌트들 보세요. 이 선악과를 누구에게 나눠줬는지 알아요? 하와가 선악과를 누구에게 나눠줬는지 알아요? 오, 맞아요. 아담에게 선악과를 나눠줬어요. 야, 너도 먹어봐. 야, 아담아, 너도 이거 먹으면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야, 우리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어. 렘넌트들, 아담과 하와가 사는 가정이 사단의 거짓말을 나눠주는 곳이 되어버렸어요. 큰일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영원히 영원히 떠나게 됐어요. 그때부터 렘넌트들, 그때부터 이렇게 됐어요. 아담과 하와가 집에서 이렇게 하기 시작했어요. 에이, 하와, 니 너무 뚱뚱해. 난 니 싫어. 에이, 아담, 너 너무 못생겼어. 나 니 안 좋아할 거야. 눈에 보이는 것만 보게 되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인 축복을 전부 다 잃어버렸어요? 안 잃어버렸어요? 완전히 완전히 잃어버린 거예요. 큰일 났어요. 영적인 축복 잃어버리니까 이번에 집에서 아담과 하와가 이렇게 하기 시작했어요. 에이, 하나님이 주신 저 여자 때문에 선악과 따먹은 거예요. 에이, 하나님 내 잘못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가 서로 싸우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떠나고 잃어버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니까 아담과 하와가 싸우기 시작했어요. 큰일 났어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을 떠나니까 아담과 하와의 집이 누구에게 꽁꽁 묶였을까요? 사단에게 꽁꽁 묶였어요. 하나님의 저주가 가정에 가득가득 차게 됐어요. 이렇게 해서 가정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문제와 어려움이 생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렘넌트들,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신 거예요? 결혼식장으로 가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가정으로 가신 거예요. 렘넌트들, 그런데 결혼식장에 갔는데 또 여기에도 문제가 진짜 진짜 많았어요. 결혼식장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왜 갑자기 먹을 음료수가 하나도 없네? 에이, 목말라, 나 너무 목말라 이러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화내기 시작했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화내고 싸우고, 이때 예수님이 여기 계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렘넌트들? 싸우지 말라고? 렘넌트들 집에 있는 어려운 문제들은 어떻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사단의 머리를 깨뜨려서 이때 여기 있는 한 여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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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께서 여기 이 집에 주인 되어주세요. 예수님, 이 집은 예수님의 말씀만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만 따를게요. 예수님이 주인 되어주세요. 우와, 그런데 그때 갑자기 여기 있는 물이 우와, 전부 다 너무너무 맛있는 음료수로 바뀐 거예요. 우와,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기쁘게 음료수를 마시고 와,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심을 찬양했어요. 렘넌트들, 이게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우리 가정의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잘 보세요, 렘넌트들. 우리 집의 어려운 어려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면요, 이때 해결할 수 있어요. 우리 엄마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주인 될 때, 우리 아빠의 마음속에 누가 주인 될 때, 우리 렘넌트들 마음속에 누가 주인 될 때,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주인 될 때, 예수님께서 주인 될 때 모든 모든 문제가 해결돼요. 렘넌트들, 왜 그러는지 알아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십자가에서 사탄을 단번에 박살내신 뭐예요? 사탄을 단번에 박살내신 만왕의 뭐예요? 왕이 되셨어요. 또 그래서 하나님을 단번에 만나는 길을 여신 참된 뭐가 되셨죠? 참된 선지자가 되셨어요. 와, 십자가에서 모든 죄와 저주를 끝내신 뭐가 되셨어요? 참된 제사장이 되셨어요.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말해볼게요. 예수님이 그리스도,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주인 되어주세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주인 될 때, 그때 이렇게 돼요, 렘넌트들. 우와, 우와, 나도 예수님이 너무너무 좋아요. 하나님, 나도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요. 우와, 하나님, 나도 하나님의 말씀 사랑할게요. 우리 집의 주인이 누가 돼요? 우리 집의 주인이 누가 돼요? 맞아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우리 집의 주인이 예수님. 와, 근데 그때 이렇게 돼요. 우와, 집안에 있던 너무너무 어려웠던 문제들이 와, 신기하게 해결되기 시작해요. 와, 집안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가득 넘치게 돼요. 우와, 다른 친구들이 와가지고 와, 전도사님이랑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는 그런 집으로 우리 집이 어떻게 됐어요? 우리 집이 완전히 완전히 바뀌었어요. 렘넌트들, 이런 축복을 꼭 누리길 바랍니다. 렘넌트들의 집이 이런 축복을 누리기를 바래요. 네, 아멘 한 줄 믿을게요. <laughs> 네, 네, 이 말씀이 한 주간 성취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묵상하고 암송할 말씀의 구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아멘.
기도 제목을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와 우리 가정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어주세요. 실천할 것 같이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이 주인된 우리 집을 엄마와 함께 만들어봐요. 네, 렘넌트들 마음과 렘넌트들 집에 주인이 예수님 되기를 기도할게요. 우리 손 모으고 같이 기도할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우리 큰 목소리로 같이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사단을 이긴 빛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생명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주인 되어주세요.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 집에 주인 되어주세요. 말씀 속에서, 예배 속에서 세계 복음화하는 렘넌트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